하지만 계속해서 공격 점유율 높여가면서 자, 패스 패스 이어가는데요. 넘어지면서 발을 쭉, 자, 패스 패스 이어가는데요. 넘어지면서 발을 쭉 뻗었습니다. 사리치. 아, 반칙이 선언이 됐고요. 백승호 선수와 사리치가 경고가 있어요.
네, 순간적으로 컨트롤이 길어지면서 뒷볼도 내 볼도 아닌 상황이 오면서 서로가 깃발을 뻗었거든요.
네.
자, 조금 발바닥으로 들어가는 듯한 모습이 있었지만
네, 카드 색깔이 바뀌었습니다. 사리치가 퇴장을 당합니다.
네, 순간적으로 발바닥이 보이면서 네, 선수에게 부상을 입힐 수 있는 위험한 플레이였다라고 판정을 내린 것 같습니다.
네. 자, 여기서 볼이 이제 백승호 쪽으로 흘러가는 상황인데요. 백승호 선수가 여기서 터치를 하는 상황에서 발이 들면서 발바닥이 보이면서 들어왔다. 여기 그리고 그대로 자, 퇴장 카드가 나왔습니다.
네, 분명히 전방에서 같이 맞닥뜨릴 때는 태클 들어가는 선수는 발등으로 태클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네. 네.
발바닥으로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그게 상대에게 터치가 될 위험이 있다라고 하면 순간적으로 다리를 접으면서 정강이 내지는 다른 곳으로 밀려 들어가는 형태를 보여야 하거든요.
네.
분명히 수비 쪽에 더 불리하게 작용을 하는 게 맞습니다. 굉장히 아쉬운 장면입니다. 1대0으로 리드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병근 감독이 가져가고 있는 이 모든 패턴들이 새롭게 바뀌면서 교체 카드 내지는 전술까지도 바꿔야 하는 불리한 상황에 놓여졌습니다. 할 수도 없고요.
네.
선수들이 하고자 함이 없었던 것도 아니고 정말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축구가 이렇게 어려운 겁니다.
네. 네, 조규성이 끌고 가는
자, 정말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축구가 이렇게 어려운 겁니다.
네, 조규성이 끌고 가는 상황에서 불투이스의 반칙.
자, 이거 상황이 안 좋아지거든요.
경고가 자, 경고가 있는데요. 불투이스 경고 누적으로 퇴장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사리치, 불투이스 두 명의 외국인 선수들이 경고 누적으로 피치 위에서 물러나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네, 빠져가는 상황 정말로 필요한 파울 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스위스의 상황에 의해서는 아쉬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자, 시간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으로 계속해서 흘러가는데 수원은 점점 더 선수들이 어려운 지경으로 가고 있습니다.